방송인 서정희가 연하의 건축가와 결혼합니다. 서정희는 건축가 A씨와 내년 중 함께 짓고 있는 건물 완공식이 진행되는 날 해당 건물에서 결혼식을 올릴 예정입니다. 이 건물은 대전에 위치한 교회로 알려졌습니다. 그동안 방송에서 건축과 인테리어 관심을 드러내온 서정희는 연인 A씨와 사업 동반자로 함께하고 있습니다. 배우 김동욱이 12월 22일 결혼합니다. 김동욱 소속사 키이스트는 다음 달 22일 서울 모처에서 비연예인 신부와 결혼한다고 밝혔습니다. 식은 신부와 양가 가족을 배려해 비공개로 치러집니다. 김동욱은 올 8월 소속사 SNS를 통해 결혼을 언급한 바 있습니다. 배우 조인성이 또다시 선행을 이어갔습니다. 밀알복지재단은 조인성으로부터 기부금을 전달받았고 탄자니아 아이들을 위해 쓰인다고 전했습니다. 이 기부금은 지난달 열린 제13회 아름다운 예술인상 시상식에서 조인성이 수상한 굿피플 예술인상의 상금입니다. 굿피플 예술인상은 따뜻한 인품과 선행으로 사회에 귀감이 되는 예술인에게 시상하는 상입니다. 기부금은 조인성의 뜻에 따라 탄자니아에 위치한 싱기다 뉴 비전스쿨 학생들의 교육 환경과 학습 지원을 위해 사용됩니다. 한편 조인성은 2019년 싱기다 뉴 비전스쿨에 직접 방문하고 아이들과 함께 나무를 심기도 했습니다. 방탄소년단 정국이 미국 빌보드 차트를 장악하고 있습니다. 정국이 3일 발표한 Standing Next to You가 미국 빌보드 메인 싱글 차트 핫 100에서 5위를 차지했습니다. 이 곡은 정국의 솔로 앨범 Golden의 타이틀곡으로 리듬감 있는 보컬이 돋보이는 레트로 펑크 장르의 곡입니다. Golden에는 Seven과 3D 등 총 11곡이 수록됐습니다. 앞서 정국은 올 7월 Seven으로 핫 100 1위에 오른 바 있습니다. 배우 류준열과 혜리가 결별했습니다. 이는 공개 열애 7년 만입니다. 류준열과 혜리 각각 소속사는 13일 두 사람이 결별한 게 맞다고 밝혔습니다. 다만 양측 소속사 모두 정확한 결별 시기와 사유는 사생활인 관계로 확인할 수 없다고 설명했습니다. 앞서 두 사람은 2016년 tvN 드라마 응답하라 1988을 통해 인연을 맺었습니다. 이후 드라마에서 이뤄지지 못했지만 현실에서 이뤄져 많은 사랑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이들은 결국 7년 열애의 마침표를 찍게 됐습니다. 아나운서 출신 박지윤이 불륜 허위 사실을 유포한 5명을 고소했습니다. 서울 마포경찰서는 15일 박지윤이 허위 사실 적시에 의한 명예훼손 혐의로 고소장을 전날 제출했다고 밝혔습니다. 박지윤은 자녀들의 안정을 위해 이혼 사유에 대해 함구해왔음에도 불구하고 여러 허무맹랑하고 악의적인 루머와 허위 사실들이 무분별하게 유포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앞서 박지윤과 최동석은 결혼 14년 만에 파경을 맞았습니다. 둘의 이혼 사유를 두고 온라인 커뮤니티를 중심으로 각종 억측이 쏟아졌습니다. 박지윤은 자신의 SNS를 통해 다시 홀로서기를 하려는 저에게 응원을 조금만 나눠달라고 호소했습니다. 그룹 원투 멤버 오창훈이 암 투병 끝에 세상을 떠났습니다. 14일 연예계에 따르면 오창훈은 이날 오전 강북 삼성병원에서 사망했습니다. 고인은 대장암과 신경내분비암으로 투병 중이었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1975년생인 오창훈은 2003년 송호범과 원투를 결성했습니다. 이후 프로듀서 겸 DJ로 활동하다 2019년 비연예인과 결혼했습니다. 배우 서예지의 소속사가 광고주에게 모델료를 절반 돌려주게 됐습니다. 유한건강생활은 2020년 7월 서예지와 광고 모델 계약을 맺고 소속사에 모델료 4억 5천만 원을 지급했습니다. 그러나 계약 기간 중 서예지가 전 연인을 가스라이팅하고 과거 학폭을 했다는 의혹에 휩싸였습니다. 이에 유한건강생활은 서예지가 품위유지 약정을 위반했다는 이유로 계약을 해지하고 모델료와 위약금, 손해배상을 청구하는 소송을 냈습니다. 서울중앙지법 민사 25부는 소속사가 2억 5천만 원을 돌려주라고 판결했습니다. 법원은 서예지의 계약 해지에 따른 소속사의 모델료 반환 책임만 인정하고 유한건강생활이 낸 손해배상 및 위약금 청구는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이에 소속사 골드메달리스트는 16일 공식 입장을 통해 당사와 서예지는 유한건강생활과 소송에서 서예지에 대해 제기된 학폭 등은 사실로 밝혀지지 않은 일방적 의혹임을 확인받았다고 밝혔습니다. 서예지에 대한 의혹은 사실이 아니며 판결로 소명된 이상 서예지에 대한 근거 없는 의혹 제기와 무분별한 비난을 삼가주시길 당부드린다고 덧붙였습니다.